열정사복 화이팅! 안녕, 나는 사회복지학과 제이십팔 대 학생회장 맡고 있는 일구학번 윤현식이라고 해. 우리 학과는 그 인간과 사회에 관심을 갖고 거기에 개입하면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어. 우리 학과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좀 다양한 봉사활동의 기회가 있다는 걸 들 수 있어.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는 서울시립대학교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실습을 한다던가 봉사활동을 한다던가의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고, 엔지오 단체들과 좀 협업을 해서 많이 봉사활동의 기회가 있어. 내가 신입생 때는 사랑의 열매랑 연계해가지고 봉사활동을 했었고, 지금 현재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랑 연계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. 이렇게 다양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본인의 진로에 맞춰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지? 사회복지학과에서 그 운영하는 교과과정을 따라가다 보면은 졸업할 때 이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염두에 두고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. 아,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좋아. 완전 다 선해, 천사들이야. 그런 사람들이랑 있으니까 어, 나까지 힐링되는 기분이랄까? 학과 관련돼서 일을 진행하고 계획하고 준비하다 보면은 그런 일이 좀 쉽진 않잖아. 그러다 보니 나도 좀 지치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는데, 좀 많이 지쳐서 힘들어 하던 중에 이제 엠티를 가게 됐어. 이제 그때 엠티가 끝나고 나서 엠티에 참여했던 친구들이 아, 회장님 오늘 이번 엠티 정말 좋았어요 라고 해주더라고. 아, 그렇게 해주다 보니까 나 되게 이제 고맙고 어, 그러더라고. 그러고 나서 최근에는 선후배들과 이제 만남의 자리가 있었는데, 그때 아, 올해 회장단 정말 최고였다, 너네 같은 회장단들 계속 만나면 좋겠다, 이런 말을 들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막 입꼬리 귀에 걸리고 막 어깨 으쓱하고 막 이랬지. 우선 나는 학생부 종합으로 들어와가지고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했었는데, 그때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모든 부분을 좀 사회복지와 연관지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아. 예를 들면은 소설 속의 주인공이 어, 완전 힘들어해. 그런 상황이 이때 아, 이때 이런 복지제도가 있었으면은 좀 더 주인공의 상황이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고, 우리가 사는 집 있잖아. 이제 집을 보면서 센서를 이용한 뭐 아이오티 이런 것들 이용하면은 아, 노인 고독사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. 활동을 통해 본인 전공에 좀 관심을 많이 보여주면은 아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그렇게 사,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생각만큼 그렇게 사회복지사가 된 사람들이 많지 않아. 오히려 그 이외에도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었고, 사회복지와 관련된 뭐 공단, 공기업도 준비할 수 있고, 뭐 사랑의 열매라든지 이런 것과 같은 뭐 엔지오 단체에서 들어가는 선배들도 진짜 많아. 이렇게 다양한 진로의 길이 있으니까 사회복지학과에 들어온다고 해서 꼭 사회복지사가 돼야 된다 이런 부담은 안 가져도 될 것 같고, 오히려 진로에 대한 고민이 조금 그런 게 안 잡혀 있으면은 사회복지학과에 들어와서 생각해보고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.
고등학교 때 봉사활동은 완전 양을 많이 채운다기보다는 한 가지 활동을 꾸준히 했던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문화 가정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이제 멘토링 봉사활동을 했었는데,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되게 배우는 것도 많고 좋은 점도 많았는데, 봉사활동 중에 이제 아쉬우거나 이런 것들도 잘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활기록부에 많이 적어서 그렇게 좀 녹여냈던 것 같아. 아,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오면은 어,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대목이 되니까 꾸준히 하는 게 좋고, 꾸준히 하면 봉사활동 시 양도 어느 정도 쌓인다. 어, 이거 꼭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좋은 사람들과 재밌는 대학생활을 하고 싶어? 봉사를 통해 다양한 기회를 얻고 싶어? 그 니즈 사회복지학과가 채워줄게. 어서와.